아, 네, 여러분 아마도 어, 여러분들이 최근에 최근에 귀에 딱지가 앉을, 앉을 정도로 들으셨던 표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걸 많이 들으셨습니까? 요즘에 오월은 가정의 달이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다. 그런데 여러분, 어, 여러분의 가정은 평안하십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 아마도 어, 우리 가정 중에는요, 어, 문제 없는 가정은 아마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가정이라 할지라도요, 박 장로님 가정의, 가정이라 할지라도, 또 이 권사님 가정이라 할지라도, 김 집사님 가정이라 할지라도, 겉으로 보면 굉장히 완벽해 보이는 그런 가정이라 할지라도 나름의 어떤 문제와 아픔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도 그런 가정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위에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위에 세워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의 늘 숙제이고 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지요. 여러분, 아마도 가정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뭐 제가 더 이상 말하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가 알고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가정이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첫 번째 공동체가 바로 가정이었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첫 번째 공동체는요, 국가도 아니고요, 또 교회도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를 하나 되게 하심으로 만드신 이 가정이 첫 번째 공동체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첫 번째 공동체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그렇게 아담과 하와 이후에 시작된 모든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오셨기 때문에 이 가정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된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가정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이 이삭의 믿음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평강과 그 은혜 위에 세워질 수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믿음의 부모가 자녀의 미래를 위해서 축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믿음의 부모가 자녀의 미래를 위해서 뭐 해야 한다고요? 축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이고요. 사실은 오늘 결, 어, 이 설교의 결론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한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더 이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를 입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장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부제가 있죠. 그게 뭐죠, 여러분? 믿음장이라는 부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믿음에 대해서 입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냐 하면요, 우리가 구원을 얻고 그 구원의 은혜들을 누리고 경험하는 모든 일들이 다 믿음과 연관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이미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을 누릴 수도 없기 때문에 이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시면 이 히브리서 기자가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언급하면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삭의 믿음을 우리에게 소개할 때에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여러분도 혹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여러분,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에게? 고작 이런 걸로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다고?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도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쭉 읽어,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여러분, 여기에 기록된 이 믿음의 조상들의 그 믿음이요, 그 삶이 보통 믿음이 아니고요, 보통 삶이 아니었거든요. 여러분, 예를 들면요, 노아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노아가요, 몇 년 동안 방주를 만드신, 만든 줄 아세요? 몇 년간 만들었을까요? 예, 맞습니다. 백이십 년간이나, 백이십 년간이나 이 노아가 방주를 만들면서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을 보여주는 산 증인이 되었고요. 여러분, 또 아브라함은 어떨, 어떨까요? 이 아브라함은요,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외아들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독생자라는 표현입니다. 똑같은 단어예요. 하나밖에 없어서 유일하고 소중하다라는 그 아들, 그 아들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두 번 생각하지도 않고 성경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능히 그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믿고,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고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하면서 순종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요, 순종의 대명사가 되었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노아와 아브라함과 이 이삭의 믿음을 비교해 보면요, 이삭의 믿음을 소개한 오늘 본문은요, 왠지 초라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저는 그렇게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통로로 사용하시는데요. 그렇다면 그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만큼 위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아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 유산은요, 물론 좋은 교육을 받게 하는 것도 좋고요, 재산을 남겨줄 수 있는 것도 좋겠지만 가장 좋은 것은 우리 자녀의 미래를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면서 기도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부모는요, 이 땅에서 우리 자녀들이 많은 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지만요, 만남의 복을 주시도록, 또 물질의 복을 주시도록, 건강의 복을 주시도록 그렇게 많이 기도해야 되겠지만 가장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삭은 그 믿음을 가지고 아들들의 미래를 축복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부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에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평강과 그 은혜 위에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게 할 때에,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그렇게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비록 완벽하지 않는 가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삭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삭의 가정은요, 이삭의 가, 가정은 완벽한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장자였던 에서는요, 맨날 지가 원하는 대로 살았죠. 지가 좋아하는 일만 그렇게 하다가요, 신앙적으로 맨날 엇나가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장자의 권리를 어떻게 하죠? 이 장자의 권리를 가볍, 가볍게 여겨서 팥죽 한 그릇에 이 동생이었던 이 야곱에게 팔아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장자의 권리가 대단한 것이거든요. 대단한 것이거든요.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요, 재산을 두 배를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유산을 두 배를 받을 수 있는 여러분 그런 권리였고요. 또 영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었냐면 이 장자의 권리가 그 집안에, 그 집안의 우두머리가 될 수 있는 그런 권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장자의 권리를 이 에서가 하찮게 여긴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죠? 팥죽 한 그릇에, 팥죽 한 그릇에 동생인 이 야곱에게 그 장자의 권리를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내를 맞을 때예요. 아내를 맞을 때 헷 족속의 아내를 맞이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이 이삭과 리브가의 근심거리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뭔 줄 아십니까? 아버지인 이삭이 그렇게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잘못 살아가는 에서를 한 번도 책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놀라운 사, 사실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에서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보면서도 이 이삭이, 아버지 이삭이 이 에서를 책망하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에서가 사냥해서 요리를 해주는 그 고기를 이 이삭이 너무 좋아했다라고, 그래서 에서를 사랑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에서를 편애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요, 에서가 자라나면서 신앙적으로 계속 엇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도 불구하고 에서가 자신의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만족을 주니까 에서를 축복하려고 그렇게 했었었죠. 그런데 야곱이 어떻게 하죠? 어머니랑, 어머니랑 짜고 몰래 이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형인 에서인 척 변장을 해서 눈이 어두워진 이삭에게 형 대신 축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언약의 가정, 이 이삭의 가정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삭의 가정은요, 편애와 속임수와 갈등과 상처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완벽하지 못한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요, 그런 이삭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붙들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삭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러셨을까요? 왜냐하면 비록 완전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 가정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하나님을 향해서 엇나간 신앙을 가진 사람도 있었고요, 편애하고 속고 속이는 사람들로 가득 찬 완벽하지 못한 그런 가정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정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 그게 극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이 이삭이 야곱과 에서를 축복하는 장면인데요. 여러분, 그 의미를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오늘 시간이 좀 부족해서 다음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 이 하나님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삭의 가정을 하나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셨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사람을 찾으시냐면 믿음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어떤 가정을 찾으시냐면요, 완벽한 가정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요, 믿음의 가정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비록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들이 있는 가정을 하나님의 손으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로 사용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비록 우리의 가정에 문제가 있고 우리의 가정이 완벽하지 않고 우리의 가정에 혹시 어떤 갈등이 있고 실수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부모님들이 믿음의 중심을 붙들고 자녀들의 앞날을 위해서 축복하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때 마지막으로 어떤 일이 이루어지냐 하면요, 믿음의 유산이, 믿음의 유산이 그 다음 세대에 흘러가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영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어떤 일이 이루어진다고요? 믿음의 유산이 그 다음 세대에 흘러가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가정이에요? 자녀들을 위해서 끝까지 부모하는 믿음의 부모가 있는 그 가정 가운데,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 가정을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 가정을 통해서 믿음의 은혜가 그 다음 세대까지 흘러가는, 믿음의 유산이 그 다음 세대까지 흘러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었고요, 야곱은 이삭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과 그 복이 믿음의 계보를 통해서 누구에게로, 누구에게로 흘러갑니까? 이삭에게로 흘러가죠. 또 이삭에게서 누구에게로 흘러가죠? 야곱에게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이 야곱에게서 또 누구에게 흘러갑니까? 요셉에게로 흘러갑니다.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아브라함부터 요셉에 이르기까지 어떤 혈통적인 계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믿음의 계보, 믿음의 유산이 대대손손 흘러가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가정이 완벽하지 않고 우리의 가정에 어떤 갈등이 있고 또 실수가 있다고 할지라도 믿음의 부모들이 중심을 붙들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의 가정이 이 이삭의 가정처럼 믿음의 계보가 이어지는 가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의 가정이 이렇게 믿음의 계보가 흘러가는 믿음의 명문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자녀에게 많은 것을 물려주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 여러분들도 열심히 살아오셨죠. 그런데 정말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에게 물려줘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떻게 우리 자녀들에게 전달될까요? 이삭이 그랬던 것처럼 자녀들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면서 축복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믿음의 도구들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비록 우리의 가정이 완벽하지 않고요, 많은 문제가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붙으셔서 믿음의 계보가 이어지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자녀들 중에서 신앙적으로 엇나가고 방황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비록 완전하지 않는 것 같은 우리 자녀들이고요, 우리 가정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삶을 통해서 일하실 줄로 믿으시고 끝까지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의 신실한 하나님께 더 깊이 있게 우리의 자녀들을 맡겨드리면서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넘치는 그런 오월이 되기를, 그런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